어떻게 그렇게 가요? 약속 지켜야죠. 나중에 여러분한테 그 약속 알려줄 테니까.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어, 내한테, 내한테 그런 어, 이야기를 할 때. 우린 조건적인 감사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감사해야 됩니다. 무조건 감사해야 돼요.
네.
무한 감사. 무한 도전 말고요. 무한 감사. 자, 오늘 자 따라합시다. 첫 번째로 오늘 우리 짧게 짧게 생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한 코로나 가운데 감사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우한 코로나 가운데 감사해야 합니다. 자, 본문 십육 절 함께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 본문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자, 본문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 말 잘 들었어요. 여러분, 우한 코로나 가운데 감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십육 절은 바벨론이 철두철미하게 남유다를 유린하고 짓밟아 없애는 상황 가운데 그 환난 날, 어, 이 환난 날은 신학적으로 뭡니까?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에 이런 날이 될 거라 이 말이요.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요. 오늘, 어, 오늘 하박국이 뭐예요? 내 창자, 이 창자가 히브리어로는 배도 되지만 자궁도 되는 거예요. 창자, 이, 이 말은 뭡니까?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을 포함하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그러니까 내 영혼이 떨렸다. 그리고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 목소리로 인하여 그 목소리에 내 입술이 떨렸도다. 입술 또 나오죠. 환난 날에 내가 기다리면 내 뼈가 어, 썩이는 것이 들어왔도다. 내 몸, 자, 내 입술, 내, 내 뼈, 내 몸. 자, 창자, 창자는 우리의 마음. 그리고 뭐라고요? 입술과 뼈와 내 몸은 우리의 전인격. 그러니까 영육으로 떨렸다는 것입니다. 뭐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해서 멸망시킬 거라. 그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윤 목사를 보세요. 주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언약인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온갖 세속주의와 인본주의로 충만한 삶을 산 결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내용의 말씀이라 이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성경에 순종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오늘 이렇게 될 것인데, 오늘 우리의 눈앞에 드러나고 우리의 눈앞에 펼쳐졌단 말이죠. 뭡니까? 우한 코로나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철두철미하게 전 세계를 유린하고 짓밟아버렸다 이 말이에요. 농담이 아니라 코로나로 죽은 사람이 사백만 명이 넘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제발 여러분한테 부탁을 드립니다. 간곡히 어, 여러분한테 호소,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나, 나 걱정돼요. 우리 경, 우리 경서교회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성경 말씀과 어, 단절되고 어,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읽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그 모습으로 인하여 환난 날에 환난 날에 환난 날에 오늘 남유다가 그런 삶을 산 결과는 뭡니까? 바벨론을 들어서 짓이겨버렸어요. 짓이겨버렸어요. 그래서 하박국이 이 장면을 보고 어, 이 예언을 보고 어, 자기 마음, 창자와 어, 입술과 뼈와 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다는 거죠. 그 바벨론이, 바벨론이 침공하는 그 환난과 고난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우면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으며 내 몸에 초소가 떨린다고 고백했겠느냐. 오늘 우리 눈에 펼쳐지고 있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늘 우리 눈앞에서 그대로 오늘 이 하박국의 이 장면이 우리 눈앞에서 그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한 코로나가 왜 만국교회가, 열방교회가, 한국교회가 하나님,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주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못하고 주님의 말씀에 어긋난 삶과 주님의 말씀에 벗어난 어, 행동을 한 결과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님이 우한 코로나를 들어서 어떻게 해요? 세계, 세계를, 세계를 초토화시켜놨다. 우리가 말씀으로 딱 분별하고 딱 볼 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그 엄청난 사건 앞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건 역설이에요. 여러분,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신앙의 역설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사람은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해. 사람은 상식적으로 행동하고 생각해야 되죠. 아니, 하나님이 바벨론을, 남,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를 그렇게 만들었다면 바벨론 백, 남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어떻게 반응이 나오겠습니까? 이 하나님, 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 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거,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우한, 우한 코로나의 공격 앞에 어떻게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어, 신자들을 사랑하신다면 어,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고 막 어, 한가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박국은 어떻게 합니까? 이게 신앙의 역설이고 이게 믿음의 사람의 어, 모습이라고 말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박국이 알고 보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의 입에서는 감사가 나오고 그의 입에서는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을 제대로 알 때, 말씀을 제대로 알 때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그 주님을 제대로 모르고 말씀을 제대로 모르면 절대 이런 고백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비록 없을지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따라하세요. 비록 없을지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자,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너무 중요하니까 십칠 절 말씀. 자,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 기가 막힌, 없을지라도. 자, 없을지라도. 윤목사 보세요. 오늘 여기에 있는, 자, 무화과 포도나무, 무화과 포도나무, 감람나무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어, 가장 중요한 먹거리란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먹거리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없어. 그리고 오늘 보세요. 또 뭐예요? 밭에 식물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어, 농경사회면서 목축사회인데 어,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뭐가 있습니까? 양과 소가 있죠. 그런데 뭐라고요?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윤 목사를 보세요. 오늘 뭐라고요? 비록, 비록이란 단어, 비록이란 단어. 그러니까 이 비록이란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일이 내 마음에, 자, 중요한 건 하나님이 주님이 행하시는 이 일이 내 마음에 맞는지 맞지 않든지 상관없이, 내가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않든지 상관없이 비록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심판을 내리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징계를 내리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철두철미하게 우리에게 재난을 내리신다 할지라도 비록, 여기에서 비록이란 뭐예요? 내 삶에 필요한 양식이 없고 일용할 양식이 없고 곡식이 없고 내, 내가 추수할 것이 없고 내가 어, 거둬들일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비록, 이런 의미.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자, 없으며 보세요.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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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 오늘 자 여기 단문으로, 자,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한 번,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두 번, 감람나무에 속질이 없으며 세 번, 밭에 식물이 없으면 네 번, 우리 우리의 양이 없으면 다섯 번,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섯 번. 오늘 여섯 번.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우리가 이 엄청난 고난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도저히 살아날 수 없을 지경으로 우리가 무너졌더라도 비록 없을지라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감사합시다. 없을지라도 찬양합시다. 우리 여러분 모르겠어요. 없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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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내게 그런 것이, 어? 내게 돈이 없을지라도, 내게 집이 없을지라도. 장로님, 청년이 우리나라 여, 여러분 아세요? 우리나라 국민들 일반 평균 소득이 이백만 원입니다. 평균 소득이 이백만 원입니다. 이백만 원이에요. 이백만 원. 전 국민 일반 평균 소득이 한 달에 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청년이, 어떤 청년이 목사님한테 어, 목사님 저는 이백만 원 정도 받는데 어, 월 이백만 원 받는 중에 오십만 원은 따박따박 어, 어, 주택을 위해서, 장로님 주택을 위해서 저금을 한대요. 그런데 자기가 서울에 집을 알아보려고 알아봤는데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 서울에서 못 살 것 같아요. 왜? 오십만 원 제가 월급 준데 오십만 원 진짜 따박따박 수년 동안 모았는데 그 돈으로 어, 제가 집을 살려는데 백팔십 년 걸려요. 서울에서는. 돈이 없어도, 집이 없어도, 차가 없어도, 건강이 없어도, 내가 꼭 필요한 것인데 그 필요한 것이 없어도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감사하자.
네.
주님 때문에 찬양하자.
네.
여러분, 이, 이 본문 진짜 이 본문은 여러분이 볼 때 아, 이 정신 나간 <laughs> 정신 나간 믿음의 사람이 고백하고 기도하는 거구나, 그래 생각하셔야 돼요. 제정신, 제정신이 있는 사람 절대 이래 못합니다. 제정신이 있는 사람 절대 이렇게 못해요. 믿음의 사람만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구원으로 감사해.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것 다 잃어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게 하박국의 최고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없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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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삶에 생필, 생필품이 없어도, 내 삶에 돈이 없어도, 내 삶에 세상 사람들이 소유하고 싶은 것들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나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내 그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십팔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자, 시작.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의 원동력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힘이 무엇이냐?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힘이요 능이요 원동력이요 근원이라고 하는 사실. 그것도 뭐요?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이 바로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된다.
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